안녕하세요. 골목대장입니다. 부평지웰에스테이트 아파트 분양권 물건에 대해서 브리핑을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평지웰에스테이트 분양권은요, 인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갈산동에 지금 당장 신축이 들어오고 있는 현장은 없고요. 하지만 주변으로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죠. 인천이 아시겠지만 일단은 바로 인근으로는 삼산 일개발 재개발 구역도 있고요. 인근으로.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서 보면 뭐 브라운스톤 계양도 있고 계양 효성 해밀턴 플레이스도 있고, 다시 뭐 남동 남서쪽으로 내려가 보면 산곡동 쪽으로 위치해서 굉장히 많은 재개발과 재건축들이 있습니다. 뭐 일단은 칠 호선 산곡역 가칭이지만 예정 지역인 부평 아이파크, 신일 해피트리, 그리고 쌍용 플래티넘까지 굉장히 많은 세대의 아파트들이 있는데, 일단은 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 갈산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인천 일 호선이고요. 도보 오 분으로 도착할 수가 있는 그 정도 거리입니다. 인근에는 한국 지엠 공장도 있고 동서식품도 있고 굉장히 굵직굵직한 큰 기업들이 위치해 있고요. 지엠 공장을 비롯한 여러가지 산업단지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예정이기도 합니다. 인천 테크노밸리라고도 하죠. 여기에 롯데시네마도 위치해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신축 대비 지금 아이파크라든가 신일, 쌍용 이쪽은 프리미엄이 지금 기본이 일억이 다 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만 일억이 넘죠. 그래서 일억 가지고는 분양권의 확장비에 이거저거 하다 보면 정말 택도 없는 금액이 많은데요. 그만큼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죠. 여유가 있으면 상관없겠지만 일억 미만으로 해서 내가 적, 적은 돈을 투자해서 그만큼의 수익을 뽑아낸다면 그게 더 훌륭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평 지웰 에스테이트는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입니다. 물론 아이파크도 그렇긴 한데, 그래서 실거주, 분양권 투자, 등기 후 전세 갭 투자 모두 다 좋은 매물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일 동, 이 동, 삼 동 이렇게 세 가지 단지로 되어 있고요. 타입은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지도에 올려놓고 보면 이런 식으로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해당 매물은 백이 동이고요. 아래쪽에 보이시는 백이 동이고 이 화살표 방향이 거실 view입니다. 남동 view죠. 남동향이고 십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호고요. 십삼 층. 그래서 인천 테크노밸리를 바라보게 돼 있고 이쪽에서 바라보면 굴포천 쪽이라든가 그쪽이 다 보이기 때문에 전망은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칠십사 제곱미터이고요. 타입은 투베이입니다. 투베이고 해당 매물은 다른 옵션은 들어가 있는 건 없고요. 유상 옵션은 확장비, 기본 확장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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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습니다. 오, 해당 세대는 칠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무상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무상 옵션이 있는 세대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분양가 제일 중요하죠. 사억 오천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천삼백오십만 원이었고요. 프리미엄은 지금 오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납부 중도금은 대출 승계로 무이자시고요. 부담은 없죠. 그래서 실제로 필요한 금액이 얼마냐, 보시는 대로 분양가의 십 퍼센트 천오백십오만 원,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 십 퍼센트 백삼십오만 원, 거기다가 프리미엄 오천만 원 합치면 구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채 일억이 되지 않지요. 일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잡으셔서 내 입주가 이십일 년 유월입니다. 그 정도 지나면 굉장히 좋은 매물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